벨라탐님이 나이가 29살인데 인생에 한 번은 해외에서 1년이라도 겪어보고 일하면서 살아보고 싶은데요. 돈을 많이 모은 건 아니지만 해보고 싶어요. 근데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결혼 적령기부터 노처녀기까지 하는데 고민이 됩니다. 욕심을 채우다가 돈도 못 모으고 결혼 적령기를 놓칠까봐 뭐야 이 사람이 진짜. 그게 무슨 욕심이에요. 사람이 원하는 건 해야지. 그게 무슨 욕심이에요.
근데 외국에서 돈 모을 수도 있지 않아요?
워킹홀리데이 가면 되지. 왜 돈을 다 모아서 가려고 그래요?
가서 돈 모으면 되잖아. 돈 모아서 오는 애들도 많던데?
예. 그리고 친구가 뭐라 그러든 무슨 상관이에요? 29살이 뭐가 늦다고?
너무 젊어. 나 돌아가고 싶다.
그러니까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에 대해서 아니면 남이 해주는 말에 대해서 너무 과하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막 이렇게 저렇게 바꿀 필요 없어요.
맞아.
그냥 내가 어떻게 살든 간에 그 사람들이 도와줄 것도 아니고 그냥 내 맘대로 살면 돼요, 여러분.
그럼 한편으로 그거 약간 자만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만큼 사람들에게 관심받고 주목받고 있다는 자만감이다. 그거? One of them이야. 카카오톡 400개의 전화번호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프로필만 쳐다보고 있고 제가 지금 성형을 하나 안 하나 발표를 잘하나 못하나.
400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맞아. 그런 거 있잖아. 얘 지금 알림말, 카톡 알림말 3일째 매일 바뀌고 있어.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착각이에요, 여러분.
아무도 몰라.
착각이에요, 착각.
아무도 몰라. 물론 여러분은 제가 오늘 방송 중에 코를 몇 번 팠는지 알고 있지만 이건 방송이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한 달 뒤에 제대하는 고졸 학력 군인입니다. 사실 전문하사 하면서 재수해보려 했지만 뜻대로 잘 되지 않아 요즘은 진로 고민 죽어라 해도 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여행 생각밖에 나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미래에 대한 대책 없이 여행 다녀와도 괜찮을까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제발 가라 얘들아.
제발 좀.
30 넘어서 후회하지 말고 가자 얘들아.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
가자.
고민만 많아져.
가자.
그냥 가세요.
가자 얘들아. 내가 이제 떠나도 될까요는 내가 다 컸다는 그 어린아이들의 자만감이다. 내가 22인데 아, 이제 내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데 여행 가도 될까? 아니야, 주니어라고.
제발 가서 좀 더 걸어렴. 지금 잃을 게 없어. 잃을 게.
그럼 오히려 더 잘 된 거지.
남아있는 게 없는 게 아니고 잃을 게 없어. 이제부터 쌓아가야지.
잃을 게 없는 거야. 그럼. 아니 그리고 군대 갔다 왔는데 뭘 남아있는 게 없어. 일단 전역증 있잖아. 일단 군대 갔다 온 거 얼마나 큰데요 남자들은.
그리고 이것저것 다 해보세요. 그리고 나면 본인이 뭘 원하는지를 알게 되는데 그때 이제 공부를 만약에 필요하다.
그럼. 그래.
그럼 그때 공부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고졸이라는 거 지금 약간 자격지심 있잖아요. 오히려 외국에 가서 내가 고졸인 것이 상관없고 내가 몇 살인 것이 상관없는 그 세계 그 문화에 가서 나라는 사람이 고졸이라는 꼬리표 떼고 나이라는 꼬리표 떼고도 얼마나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인지 느끼고 오면 많은 자신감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건 얼마 안 돼요.
그럼.
세상에 나가보면 진짜 많은 길이 있어요. 한국에서의 기준은 그냥 아주 요만큼밖에 안 돼요.
알바 잘리는 법? 알바 갑자기 엄청 성실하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면 돼. 할머니, 할머니 오지 마. 할머니 안 돼. 나 더 벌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농담이지.
아니, 이거는 민폐잖아요. 그 사장님한테 민폐니까 그냥 그만두세요.
그렇지. 그냥 알바 그만하고 싶다고 말해야지.
어. 사장님도 빨리 다음 사람을 찾아야지.
아니, 소심한 사람들은 나는 제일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 소심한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주기 싫어하잖아요. 근데 그 소심해서 피해 안 주려는 습관 때문에 제일 최악의 선택지를 항상 고른다?
맞아, 맞아.
잠수 이별도 내가 해봤잖아. 잠수 이별 해봤자 최악이거든.
그러니까. 비겁해, 비겁해.
비겁한 거거든.
우리
소심한 사람 모이라고 하면 우리 서울시청 광장 채울 것 같잖아요? 우리 들어주다 약간 실신하고 앰뷸런스 옆에 해놓고. 아, 다들 채팅 눈치 보더라고. 내가 제일 먼저 채팅을 써도 될까? 내가 뭐 수영 언니가 말씀 중이신데 내가 채팅을 쓰면 안 되는 건 아닐까?
채팅창에 아는 사람 있을까봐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뭔 소리야. 우리 채팅창에 4,000명 있냐. 응.
아유, 우리 뮤지매니아님이 알바 고용하는 입장인데 오래 못하는 거 당연히 알고 갑자기 못하는 것도 이해하니까 예, 좋은 길 있으면 걱정 말고 가라고 한대요.
사장님이네. 응.
그러니까 걱정 마.
그래. 이렇게 서로 서로 돕는 거 너무 좋다, 그죠?
그러니까 서로 이해해줘야죠.
저 요즘 운전 처음 시작했는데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전 면허를 안 땄죠.
아, 진짜로?
32살 되도록. 네. 하면 박살 낼 것 같아서.
사고는요, 본인이 운전에 정말 자신이 생겼다고 대충 할 때 사고가 나는 거지, 처음에 조심조심 할 때는 사고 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좋아.
운전에 자신감이 생기면요, 뭐 빵빵 하든 말든 뭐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이렇게 좀 뻔뻔해진단 말이에요.
이어 편내야 집에 가서 밥이나 해 해서 초보 운전이 밥 하고 나왔음 이런 거 막 있잖아요. 이미 밥했음. 애 재워놓고 나왔음.
뻔뻔해지는, 그러니까 남의 말을 안 듣는 습관을 조금.
맞아.
호랑이고 이 사람은 사슴이란 말이에요. 고기를 갖다 준단 말이에요.
오!
그 사람은 고기를 원치 않아.
전 채식주의자요.
근데 바보같이 계속 고기를 줘, 고기를.
전 vegetarian이라고요.